이렇게 누르면 이게 연결되는 거예요. 그럼 지금 촬영되고 있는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밑에를 잡으세요. 그래야 손 안 나요.
이거 들고 있으면 되나요?
찍고 싶을 때.
자, 자 우리 명국이, 자, 석현이한테 축하 한마디 해주세요.
어, 날아가지 않게.
자, 석현이한테 생일 축하.
석현아 축하해.
어, 그 다음에 또 어디 있어요? 자, 석현이한테 생일 축하 메시지 한마디.
아, 보인다.
빨리 축하해주세요.
생일 축하해.
어, 축하해.
안 보여요.
자, 자, 석현이 생일 축하해 해주세요.
안 보여요.
석현이 생일 축하해 한번 해주세요. 석현이 생일 축하 한마디 해주세요.
석현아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 한마디 해주세요.
석현아 생일 축하해.
어. 자, 은진아, 아, 희수 안 했어요. 희수도. 자, 석현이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이 뭐예요? 아, 자, 자, 은진아, 우리 민지한테 생일 축하 한마디 해주세요.
민지야 생일 축하해.
자, 우리 있잖아 노래 한번 저기 우리 지훈이 민지한테 생일 축하 한마디 해주세요.
김민지 생일 축하해.
크게 해주세요. 크게. 크게.
김민지 생일 축하해.
자, 우리 저기 누구 영주 준원이한테 축하 한마디 해주세요. 준원이 생일 축하 한번 해주세요. 크게.
준하나 생일 축하해.
자, 그 다음에 또 우리 미소반 생일 누구고? 자, 자 시연아 남경이한테 우리 생일 축하 메시지 한번 해주세요. 자,
남경아 생일 축하해.
아, 자, 그 다음에 또 어디 있죠? 우리 저기 사랑반 성수야, 성수 없나?
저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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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시작합니다. 축하곡.
영화 봤나?
나 카메라맨 됐어. 그런 소리 다 나와요.
그러니까 뭐야?
자, 우리 친구들 생일 축하곡 노래 불러줄까? 네. 생일 축하합니다. 해봅시다. 생일 축하합니다. 박수치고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생일 축하합니다. 우! 한 곡 더 불러줄까 우리? 어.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열매를 맺고 당신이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겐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자, 생일 받은 친구들도 축하해요. 박수!
아니 구멍을 잘 막아야지. 내가 해줄게.
또 어디 있나?
자, 선생님 감사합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자.
Sorry. Sorry.
내가 깨끗하다. 내가 진짜 재밌겠다. 내가.